차파는남자가 준비했습니다. 출시한 지 20년이 되도록 꾸준히 사랑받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을 추천해드리는 이유는요, 첫 번째로는 용도 이력은 있지만 장기 렌트로 사용하신 1인 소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두 번째로는 호불호가 없는 흰색과 실내엔 투톤 브라운으로 이쁘게 꾸며진 차량이고요. 세 번째로는 편의장치가 우수합니다. 잠시 살펴볼까요? full LED 헤드램프, 18인치 휠, 브라운 시트, 버추얼 클러스터, 반자율주행, 헤드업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1열 통풍 시트, auto hold 시스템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220V 인버터, smart power tailgate로 편의성을 한층 더 높였습니다. 꾸준히 사랑받는 현대 간판 SUV 싼타페 TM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은 20년 동안 꾸준히 출시되면서 꾸준하게 사랑받는 차량입니다. SUV 정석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제원 설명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싼타페 TM 디젤 2.0 이륜 Exclusive 등급입니다. 등록은 2019년 5월, 현재 주행수는 10만 8,376km 주행이 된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장기 렌트로 이용하신 차량이시고요. 1인 소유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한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완전 무사고인 차량이고요. 신차 금액은 3,646만원, 추가 옵션은 8인치 내비게이션 패키지 3, 테크 플러스, 인테리어 디자인 셀렉션 1, 현대 스마트센스 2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편의장치가 굉장히 많이 넣어진 모습이잖아요. 일반 렌트 회사에서 사용하시는 차량들은 이처럼 편의장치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이 점 꼭 참고해 주시고요. 옆쪽을 보시면 보험 이력이 나가고 있을 겁니다. 보험 이력에서 중점적으로 보셔야 될 부분은 도난, 침수, 전손 이력을 확인하시고요. 그 후에 도장, 공임, 부품가액을 꼼꼼하게 확인하셔야 됩니다. 해당 차량은 내차 피해는 없었고요. 타차 피해만 있는 모습을 보여준 차량입니다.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헤드램프의 모습입니다. full LED 헤드램프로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20년 동안 꾸준하게 사랑받는 데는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날렵하면서도 깔끔하게 연출이 되어 있고요. 백화현상 없이 깨끗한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차고가 높기 때문에 먼 가시거리의 확보에 도움이 되고요. 밝고 하얗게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LED rear 램프의 모습입니다. 지금 면발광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모든 램프에는 깨끗하고요. 컨디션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 실내 영상입니다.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겠습니다.
아래쪽 범보를 보시면 라디에이터 크롬 몰딩이 먼저 반겨주고 있습니다. 흠집이 있으면 바로바로 고지를 해드리겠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약간의 사용감은 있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고요. 라디에이터 크롬 몰딩으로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위쪽에 미세하지만 흠집 조그맣게 보이고 있고요. 그리 큰 모습은 아니고요. 컨디션은 너무나 이쁜 모습으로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위쪽에는 스톤 칩이 조금 보여주고 있지만 굴곡진 데는 없고요. 너무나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약간의 미세하지만 흠집이 조금 보이고 있고요. 작은 작은 스톤 칩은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 라인도 곧장 잘 빠진 모습이고요. 해당 차량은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게 제 눈에도 느껴지고 있습니다. 사선에서 본 모습입니다. 사선에서 보는 이유는 문콕과 단차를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해당 차량은 보험 이력에 내차 피해는 전혀 없었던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안에 실내를 탑승하시면 방향제도 잘 되어 있어서 좋은 냄새가 나고 있습니다. 19인치 휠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링 스크래치가 조금 보이고 있고요. 이쪽에도 스크래치는 보이고 있습니다. 약간 스크래치 있는 게 아쉽긴 하지만 그리 큰 모습은 아니고요. 링 쪽에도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는 교환 주기가 되었습니다. 교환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사이드 미러 쪽 살펴보겠습니다. 사이드 미러 쪽 깨끗하고요. 리피터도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도어 쪽을 살펴보셔도 문콕 흔적은 전혀 없습니다. 관리가 그만큼 잘 되어 있다는 게 느껴지고 있고요. 굳이 말씀을 드리자면 이 미세하지만 조금 칠이 바랜 점이 보이고 있습니다. 뒷 펜다 부분에도 고지사항이 없을 정도로 너무나 깨끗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위쪽에는 roof rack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아래쪽에 유리 쪽에 크롬으로 된 뒤에로 몰딩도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크롬이 세월이 지나다 보면은 바래기 마련인데 이 해당 차량은 번쩍번쩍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뒤쪽 휠 타이어 컨디션입니다. 이쪽에도 약간의 잔상은 보이고 있지만 그리 큰 모습은 아닙니다. 약간의 사용감이 있다고 보시면 되시겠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쪽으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바디의 모습은 너무나 깔끔한 모습으로 연출이 되고 있고요. 트윈 머플러로 이루어진 모습입니다. 이 해당 차량은 뒷모습도 정말 잘 만들어진 모습이 느껴집니다. 수평선으로 곱게 곱게 뻗은 모습이 남성미를 느껴주는 것 같고요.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 실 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버튼은 이쪽에 구비가 되어 있는데요. 전동 트렁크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수납 공간을 보셔도 너무나 깨끗합니다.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게 느껴지고요. 이 사이드 부분에도 약간의 흠집이 있기 마련인데 이 해당 차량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반대쪽에도 깨끗하고요. 해당 차량은 5인승이기 때문에 이 수납 공간이 2단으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널찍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이 아래쪽을 살펴보시면 매뉴얼과 타이어 응급키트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SUV의 장점은 폴딩이잖아요. 폴딩을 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레버를 그냥 당기시면 폴딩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폴딩한 모습이고요. 네, 이처럼 넓은 공간이 마련되고 있습니다. 차박 캠핑, 레저 활동을 즐기신다면 이 해당 차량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지금 6월 달인데 조금만 지나면 7월 달이 다가오잖아요. 휴가철에 가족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는 건 어떠실까요? 이 해당 차량 구매하시면 만족도가 굉장히 크실 거라 제가 100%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반대쪽으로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사선에서 본 모습입니다. 제가 이렇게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는 부분은 먼 지방에 계신 분들, 비대면 거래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큰 자산을 구매를 하시는 만큼 망설여지시는 부분이 있잖아요. 만족시켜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보다 더 꼼꼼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전반적인 모습 컨디션은 너무나 좋습니다. 지금 휠 타이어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이쪽에 약간의 사용감이 조금 있고요. 그 외에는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깨끗하고요. 앞쪽으로 보시면은 문콕 흔적이 한 군데가 보이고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굴곡진 모습이 조금 보이시나요? 네, 이쪽에 문콕 하나가 있고요. 그 외에는 컨디션 너무나 예쁘고요. 휠 컨디션만 살펴보고 실내로 이어가겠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약간의 스크래치는 다수가 발견이 되고 있고요. 사용감은 조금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실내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측방 감지기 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을 보시면 굉장히 깨끗합니다. 사용감이 전혀 없을 정도로 신차 느낌을 폴폴 나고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썬팅지에 약간 미세한 흠집은 조금 보이고 있고요. 이 사용감 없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인테리어 디자인 셀렉션 1을 선택해서 보다 더 화려하게 연출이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차일드 락 기능 되어 있고요. 운전석 시트 상태입니다. 사용감 전혀 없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고요. 투톤으로 이루어진 덕에 한층 더 고급스러움을 느껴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은 전동 시트 요추 받침 구비가 되어 있고요. 실내에 탑승을 해서 이어가 보겠습니다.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오, 엔진은 굉장히 부드럽고요. 굉장히 컨디션 상태는 좋습니다. 현재 버추얼 클러스터로 된 모습으로 화려하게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버튼 하나하나씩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계기판 밝기 조절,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감지기, 차체 자세 제어 장치, 트렁크 버튼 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의 컨디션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스티어링 휠에는요, 사용감 전혀 없는 모습이 먼저 반겨주고 있고요. 내장재 자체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꾸준하게 사랑받는 데는 정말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음성인식과 블루투스 기능 되어 있고요. 반대쪽에는 차간거리 유지가 가능한 반자율주행 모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버추얼 클러스터의 모습이 먼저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시인성이 굉장히 좋고요. 직관적으로 잘 보이고 있습니다. 트립 컴퓨터 메뉴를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연비 누적 정보라든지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연비는 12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아래쪽을 내리시면 이처럼 내 취향에 맞게끔 설정하실 수가 있고요. 해당 차량은 요소수가 들어가는 타입입니다. 이 오른쪽 편에 톱니바퀴 모양이 보이시고 있을 겁니다. 톱니바퀴로 진입을 하시면요, 제일 위쪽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운전자 보조, 도어, 라이트, 사운드, 편의, 시기 알림 등 이쪽에서 편의 장치를 설정하시면 되시고요. 차량 운행에 대한 설정은 이 운전자 보조로 들어오시면 되십니다. 스마트 크루즈 응답성, 주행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경고 시점, 경고 음량, 전방 안전, 차로 안전, 이 두 가지는 최대 보험료 7% 할인 받으실 수가 있고요. 후측방 안전 되어 있습니다. 주행 보조로 잠시 들어가시면 전방 차량 출발 알림 기능 되어 있고요. 고속도로 주행 보조, 고속도로 안전구간 자동 감속 기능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편의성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운전자 주의 경고도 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금만 숙지하시면 편안하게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위쪽을 조금 살펴보겠습니다. 위쪽에는 테크 플러스가 탑재가 되어 있어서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 상태를 보셔도 너무나 깔끔합니다. 스티커 자국 없고요. 깨끗하고요. 위쪽에 썬팅지를 잠시만 보시면 약간의 미세한 스크래치는 보이고 있습니다. 위쪽을 살펴보시면 하이패스 ECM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블루링크와 SOS 기능 되어 있고요. 실내 등은 할로겐 등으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어의 모습이고요. 양쪽에는 버튼 단축키가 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모습은 잘 나오고 있고요. 후진의 모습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서 잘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 메뉴 설정을 진입을 하실 땐 이 홈 메뉴를 누르시면 되십니다. 지금 이처럼 디스플레이어의 모습이고요. 전체 메뉴는 이쪽에서 진입을 하시면 되십니다. 현재 보시면 굉장히 많은 아이콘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홈 프로젝션, 안드로이드 카플레이어, 애플 카플레이어, 휴대폰에 있는 영상을 송출하는 기능이 되어 있고요. 발레 모드 기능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미디어에 관한 단축키 버튼, 블루링크 지원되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버튼 시동키 되어 있고요. 듀얼 에어컨 공조기의 모습입니다. Cluster ionizer 공기청정 기능 탑재가 되어 있고요. 해당 차량은 큼지막한 버튼 덕에 직관적으로 잘 보이고 있습니다. 에어컨은 제가 날씨가 더워서 틀어놨는데 에어컨은 잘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해당 차량은 1열에는 열선 통풍 시트 모두 구비가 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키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은 무선 충전 단자 구비가 되어 있고요. 카플레이 등을 연결하실 수 있는 USB 단자, AUX 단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옆쪽에는 12V 아울렛과 고속 충전 USB 단자가 구비가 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의 모습이고요. 드라이브 모드 변환키, stop and go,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주차 감지기 on off 버튼, view 버튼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또한 해당 차량은 스마트 키 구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 컵 홀더 공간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방향제 냄새가 은은하게 퍼지고 있습니다. 전 차주님이 관리를 정말 잘하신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이 조수석 시트 상태만 보셔도 사용감은 없습니다. 찢김, 스크래치, 흠집 일절 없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차량이고요. 1열에는 컨디션 상태는 너무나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2열 도어 트림의 모습입니다. 썬팅지에도 기포 올라온 곳, 스크래치 난 곳 일절 없고요. 수동 선 블라인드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을 조금만 살펴보시면 열선 시트 1단계, 2단계로 되어 있고요. 팔걸이 쪽 사용감 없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2열 시트 상태입니다. 2열에는 탑승을 거의 안 하신 게 제게도 느껴집니다. 너무나 깨끗하고요. 흠집, 상처난 곳 일절 없습니다. 좋은 컨디션으로 유지를 하고 있고요. 신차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을 살펴보시면 차박 캠핑에 굉장히 유용한 220V 인버터가 구비가 되어 있고요. 양쪽에는 고속충전 USB 단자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2열에 탑승한 모습입니다. 제 신장은 181입니다. legroom과 헤드룸 넉넉한 공간이 마련되고 있습니다. 2열 거주성은 굉장히 좋고요. 패밀리카 업무용으로도 안성맞춤입니다. 해당 차량이 꾸준하게 판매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만큼 편의장치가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이 거주성 역시 좋은 컨디션을 보여준 차량입니다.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셨고요. 마무리 정리는 앞에 나가서 마무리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셨습니다. 너무나 이쁜 컨디션을 보여줬던 싼타페 TM을 보셨습니다. 해당 차량은 우수한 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첫 번째로는 잘 관리된 실내, 실외 모습이 보여지고 있었고요.
두 번째로는 편의장치가 굉장히 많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이 호불호가 없는 색상이죠. 이 흰색 바디의 안에는 브라운 투톤으로 연출되고 있었는데요. 깨끗하게 잘 관리된 모습을 보여준 차량이었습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2,090만 원입니다. 해당 차량에 궁금하신 점, 중고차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보다 더 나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